아멘. 헬렌 켈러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행복의 문이 열리면 하나님께서 다른 한 문을, 행복의 문이 닫히면 하나님께서 다른 한 문을 여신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은 사무엘상 22장은 다윗이 아둘람굴로 도망쳐서 이제 시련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그 모습이 오늘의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우리도 이 다윗의 이 삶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잖아요. 이 삶들을 지켜보면서 우리도 크거나 작게 그 많은 어려움과 그 눈물 골짜기를 지금까지 지나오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에 또 우리가 훈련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 받는 훈련이나 이 절망이 너무 커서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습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고 싶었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도 여전한 위기 앞에서 우리가 마음을 졸이면서 눈물을 하나님 앞에 흘리면서 기도를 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어떤 분은 건강 문제나 아니면 남편 문제나 자녀 문제나 그런 문제로 인하여서 또 가슴 졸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요즘같이 불황의 그 골이 깊을 때에는 직장이나 사업 문제로 고민하면서 기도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런 마음은 드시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은 내 문제를 이렇게 외면하실까? 그렇게 원망스러울 때도 간혹가다 있으실 것입니다. 너무 힘들고 외로울 때는, 아니면 너무 힘들고 괴로울 때는 천국이 빨리 왔으면 하고 탄식할 때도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회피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정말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사람은 본능적으로 어려움을 만나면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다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무리 믿음 좋은 분들이라 하더라도 어려운 일을 그리고 그런 문제를 만나면 뒷걸음을 치거나 아니면 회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누구에게나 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윗도 골리앗이라는 그런 태산 같은 문제를 믿음으로 이겨낸 청년이었어요. 그리고 어느 누가 아무도 나서지 못하고 있을 때 이 다윗은 골리앗과 정면 대결을 해서 이겨냈던 사람이 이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 골리앗을 그는 가만히 보고 있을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누가 보아도 이길 수 없었던 싸움이었는데 그 골리앗을 이겨냈던 사람이 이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다윗을 보면서 두려움이라는 것은 그에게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여러분 들지 않으셨습니까? 사울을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는 골리앗을 이겼을 뿐만 아니라 블레셋을 추풍 낙엽처럼 쳐버렸던 사람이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다윗에게도 생과 사가 한 걸음 차이가 되자 그 안에 두려움이 밀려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쫓기는 신세가 되었어요. 갈수록 그에게는 두려움이 밀려 들어오고 갈수록 그에게 고통은 첩첩산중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21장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아히멜렉에게 거짓말을 하고 그 진설병 떡을 얻어먹고 거짓말을 해서 칼을 갖추고 또 사울이 쫓아올 것 같으니까 그 가나안의 가드왕 아기스에게 그가 도망을 가서 미친 척하고 그 벽에 침을 흘리면서 그가 비틀거리면서 그런 상황에 되었습니다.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그 본문을 여러분 읽으면서 그런 생각 안 하셨습니까? 사람이 자존심이 있지. 어떻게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아니, 그 용감한 다윗이 어떻게 저런 추태를 보이면서 할 수 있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그런 다윗이 다시 아둘람 굴로 도망을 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 다시 돌아왔다는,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자 그 모든 가족들이 찾아왔어요. 사울왕이 다윗의 가족을 죽이려고 해서 살 수 없었기 때문에 오늘 1절 말씀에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그런데 더군다나 그 가족뿐만 아니라 누가 왔어요? 사회적으로 억울하거나 원통하거나 눌리고 그런 모든 사람들 400여 명까지 그에게 몰려왔습니다. 어찌 보면 이 400여 명이 그에게 왔으니까 그에게 힘이 될 수도 있어 보이는 것 같지만 오히려 그에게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도망다니다 보면 눈에 쉽게 띄기 때문에 더 빨리 죽을 수도 있는, 아니면 다 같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고 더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다윗 때문에 이 애매한 400명도 다 같이 죽게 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연세 드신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서 모압으로 망명을 요청하게 됩니다. 다윗이 부모 형제 살리고 이 400여 명의 불쌍한 백성들을 살리는 것은 이 길밖에, 이 망명하는 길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내가 나 혼자 몸이면 죽든지 살든지 내가 싸우겠지만 부모 형제가 있는데 어떻게 내가 같이 죽자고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변명하면서 그가 갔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시련을 당했을 때 핑계거리를 찾으면서 내 자식 때문에 내가 죄인 줄 알면서도 죄를 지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내가 잘못인 줄 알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왜 다윗이 이방 땅인 모압으로 부모님과 함께 망명을 갔겠습니까? 400여 명의 부하들이 생겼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훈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었고, 훈련된 사울왕의 그 군대와 싸운다고 한들 그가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현실을 보니까 이 모든 현실에서 다윗은 이 어려움과 시련을 극복할 용기가 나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는 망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오늘 본문의 5절 말씀입니다. 시작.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모압으로 망명한 다윗에게 하나님의 선지자 갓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이전에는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던 이 갓이라는 선지자가 갑자기 그에게 찾아왔어요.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땅으로 다윗이 지금 상황에 가면 그는 즉시 사울에게 붙잡혀서 죽을 것인데, 이 선지자 갓이 하나님이 갓에게 말씀하신 것이 뭐예요? 바로 지금 네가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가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갓 선지자의 말 중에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들으셨죠? 이 말 중에서 무슨 말이 가장 와 닿았습니까? 바로 이 요새입니다. 요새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적이 접근할 수도 없는 큰 성을 이 요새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윗이 생각한 것이에요. 모압은 뭐예요? 사울이 접근할 수 없는 것이, 접근할 수 없는 것이 이 요새잖아요. 그것이 어딥니까? 모압이에요. 사울왕이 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곳이 어디였다라는 것이에요? 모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18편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여러분, 다윗에게 요새는 어디였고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었어요. 다윗에게 요새는 하나님이었어요. 그것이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게 있어서 다윗에게 있는 요새는 누가 다윗의 요새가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요새가 아니라 이방 모압이 오늘인 다윗에게 요새가 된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요새였던 그 다윗에게, 오직 하나님만 요새였던 그 하나님만 신뢰했던 그 믿음이, 그 믿음을 가지고 있던 그 믿음이 어디론가 사라지고 이제는 모압이라는 세상을 의지하고 모압이 내 피난처고 모압을 요새로 삼고 다윗이 이제는 살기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갓 선지자를 보내서 네가 요새로 삼고 있는 모압을 떠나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가라 라고 강력하게 그에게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지금 자기 나라에 있어야 함을 그가 모를까요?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마음은 굴뚝 같지만 현실을 보니까 무엇이 생기지, 믿음이 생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에게도 그렇게 하나님이 나의 요새고 그런 믿음이 있었던 그에게도 현실이란 칼날을 도저히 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되돌아가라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다윗에게 곧 죽으러 가라라는 것과 같은 상황인데, 놀랍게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5절에 그는 모압을 떠나 즉시 유다로 다시 돌아갑니다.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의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아멘. 사울은 신이 났습니다. 왜요? 죽일 수 있는 그 다윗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았으니까 그가 좋아합니다. 야, 다윗, 너 드디어 죽었다. 다윗이 모압을 떠나서 그 400명의 오합지졸을 데리고서 유다로 갔다라는 것은 그는 결국 죽겠다는 자살 행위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길로 다윗에게 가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왜 그러실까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여러분 고민을 같이 해보십시다. 사랑하는 자녀가 드디어 내가 이제는 적의 손을 피해 힘든 과정에서 이제는 내가 조금 살 것 같아서 안도의 숨을 몰아쉬고 있는데 즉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왜 다시 돌아오게 하셨을까? 다른 때는 하나님께서 모른 척하고 선지자를 보내지도 않으시더니 좀 안심하고 이제 살려고 하자마자 즉시 선지자를 보내서 쫓아오셨어요. 왜 그러셨을까? 그 이유는 첫 번째로 다윗이 모압에서 의지했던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윗이 의지했던 건 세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이 어떤 어려움에 처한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 피난처를 삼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깊었던 다윗도 시련이 오래가자 모압으로 요새를 삼았습니다. 그 세상을 의지해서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했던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셨던 것이에요.
모압에 있으면 모압의 신을 그가 섬겨야 하듯이 세상을 의지하고 우리가 살아가면 세상에 우리는 섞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도록 어려운 시련이 기다리고 있는 그 유다로 들어가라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유다로 다시 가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다윗의 시련을 하나님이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까? 여러분 모르고 있다라는 것입니까? 알고 있다라는. 그럼 이 시련을 누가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고 있다라는 말씀이셨죠. 하나님이 시련의 한 중앙으로 들어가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아, 내가 왕이 되려면 너는 반드시 이 시련의 과정을 겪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다윗의 위대한 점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마자 두 번 생각하지 않고 즉시 유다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시련이 깊어지고 그리고 시련이 길어지고 아픔이 크고 낙심이 오면 그 좌절로 인해서 도망가고 싶은 충동이 마음 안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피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왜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도대체 이런 아픔을 겪어야 할까? 그런 원망이 이 안에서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55편 6절에서 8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다윗이 차라리 내가 비둘기라면 광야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숨어 살고 싶다라고 그가 고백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그 서러운 마음을 모르시겠습니까? 다윗의 그 고통을 하나님께서 모르시겠습니까? 훈련을 시켜서 하나님은 크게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계획이 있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시련이 크다라는 것은 그것이 그 시련 과정이 크고 힘든다 할지라도 그만큼 축복이 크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에요. 우리가 시련의 한 중앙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문을 하십니다. 네 하나님이 죽었느냐? 왜 네가 낙심하느냐? 너를 도울 만한 능력이 없는 하나님이냐?
두 번째로 하나님이 다윗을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전쟁의 한 복판으로 들어가라 라는 것은 정면 도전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위기와 정면 승부를 해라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위기를 피함으로 인하여서 여러분, 그 위기가 사그라든다면은 당연히 그 위기를 피하는 것이 최선책일 것입니다. 하지만 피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면 돌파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사울왕을 대신할 그 새로운 왕으로 기름을 부음받은 사람이 이 다윗 왕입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떠나서는 안 되는 왕이에요. 이스라엘을 떠나서 모압의 그 모압의 요새에 둥지를 튼다면 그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되었을 때 다윗에게는 그에게는 커다란 정치적 오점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6.25 전쟁이 예전에 일어났을 때 그때 우리나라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피해 있다가 다시 우리나라 돌아왔다면 그가 어떻겠습니까? 그 상상이 가시지요? 나중에 이제 그러면 다윗이 그렇게 모압의 요새를 틀고 있다가 그러고 있다가 이제 사울왕이 죽었으니까는 다윗 이제 다시 와서 왕이 되세요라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비겁하게 외국으로 도망가서 평안하게 살던 사람이 백성을 다스릴 자격이 있다라고 누가 말을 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나라에 만약에 그런 위기가 있다면 여러분 기도만 하고 있겠습니까? 기도도 하지만 우리 국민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힘을 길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원수가 우리를 보고 도저히 해보기 어려울 정도로 우리가 두 손을 들도록 우리가 그렇게 힘을 모아서 하나로 만들어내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 집어넣어 놓고 맞서 싸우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칠 때 불가능을 가능케 했던 경험을 그는 가지고 있었던 것이에요. 다윗이 잘나서 그가 이겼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보다 힘이 좋아서 그가 가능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오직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고 믿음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한 방에 그가 적을 물러 쓰러뜨려서 죽일 수가 있었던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다윗아, 내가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던 그 믿음의 자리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벌벌 떨고 있을 때 다윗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문제의 정면 돌파해서 그가 이겨냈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 바로 그런 믿음의 자리가, 그런 믿음이 필요한 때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내가 그 믿음이 필요한 때다라고 다윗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어려움을 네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극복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어떻게 네가 왕노릇을 할 것이냐. 이 정도를 가지고 네가 중내상내하면 장차 어떻게 나라와 백성을 세우는 리더자가 내가 될 것이냐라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인 것을, 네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네가 세상에 보여줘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다는 것을 내 이웃과 내 친구들에게 우리가 보여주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불을 품고 우리가 문제와 정면 도전해서 정면 대결해서 이겨내야지 힘들고 어렵다고 그것을 피하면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시련이 너무 크고 너무 벅차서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울 때야말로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제 끝났다고 사람들이 말할 때야말로 하나님 품으로 우리가 더욱더 나아가야 할 때인 것입니다. 다윗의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시련에 도망하지 말고 등을 보이지 말고 맞서서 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영적 싸움에서 회피다라는 것은 여러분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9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마귀는 절대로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할 틈을 찾아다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격할 틈을 엿볼 것입니다. 굶주린 사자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듯이 그렇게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피한다 한들 우리를 찾아와서 공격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귀신을 제압하고 문제를 격파하는 그 능력을 받은 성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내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 권세와 그 능력과 권세로 우리는 맞서 싸워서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여러분 우리를 두렵고 떨게 하는 것입니까?
어떤 문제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낙심이 밀려오는 것입니까? 자녀들로 인하여서, 가정으로 인하여서 여러분 걱정이 밀려옵니까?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계신, 나와 함께 계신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 믿음으로 우리가 맞서 싸운다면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문제는 이 세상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폭풍 속을 여러분 하나님 손 붙잡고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압이라는 세상에, 그 세상의 요새에 머물러서 문제를 회피하는 삶을 살기 원치 않으세요. 도망가서 숨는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비록 내 믿음이 작다 할지라도 이 작은 믿음을 가지고 삶의 현장에 들어가서 위기와 문제를 정면 대결해서 싸워서 승리하기를 원하세요. 고난의 골이 여러분 깊어질수록 깊어갈수록 고난의 끝이 가까웠다라는 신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아멘. 승리는 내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편이세요? 내 편이세요. 우리의 싸움은 이미 이기기로 정해진 싸움인 것을 꼭 기억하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신데 여러분 무엇이 두렵습니까? 이 불황의 때에 내게 주어진 문제 앞에 여러분 도망하시지 말고 정면 대결해서 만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승리를 증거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좋은 것은 앞으로 우리에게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주신 그 기쁨, 사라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사람들 앞에 고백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하는 날이 곧 올 것입니다. 아멘. 미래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희망이 보이시지 않으십니까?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공중에 나는 참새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그 말씀을 하나님 믿습니다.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잘 알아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에도 반응할 줄 알고 순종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풍요로운 세상이지만 너무나 불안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너의 방패요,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말씀하신 것 같이 알게 모르게 동행하시면서 지켜주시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시련도 아픔도 그릇을 갖추는 훈련이라고 말씀하시오니 하나님이 인도하심 따라 한 걸음씩 순종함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장성한 분량에 올라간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 모두가 다 장성한 사람들 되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 남은 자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이 가고 세월이 흘러갈수록 우리에게 주신 꿈과 비전들이 이루어지고 창세전에 예비하신 신령한 모든 복을 받아서 나누고 섬기고 베풀며 살아가는 넉넉한 삶을 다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명령대로 하나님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 우리 가정마다 우리 자녀들 지도자 만들어내는 그런 복된 삶, 그래서 하나님의 주신 사명 세상 끝날까지 우리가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실 사명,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 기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